선물.
선물?
선물.
아이고, 세상에 예쁜 손녀가 할머니한테 이런 비닐을 선물로 주는 사람이 어디 있어? 이 다음에 더 큰 선물 줄 거지? 그런가? 응. 가령아, 그거 위험해. 그거 발 대면 안 돼. 거기는 이쪽으로 와서 여기도 내려올 때 조심해야 돼. 응?
여기 모서리에 다 쓸 있어요.
모서리 다칠 수 있고. 가령이 그 틈새에 뭐 넣었어?
비.
빗. <laughs> 빗을 왜 거기 쏙 넣었어? 호기심에 넣은 거야? 그 속에 들어갈 수 있나 하고?
너무 길쭉해.
너무 길쭉해? <laughs> 뺑글뺑글 도네. 가령아, 어지럽지 않아? 뱅글뱅글 돌아. 꼭 넣어. 빨대를 더 깊이 넣어. 응.
목에는 수건인데 냄새나. 막 이거 때문에.
그 환기를 팬을 좀 틀어야 돼.
옛날에 그 삶지 않았나 봐.
아, 수건이? 아, 저기 뭐나.
옛날에
요즘 그거 좀 삶아야 돼.
어? 뭐 먹네. 왜 거기 앉아서 먹어? 걔 냄새 안 왔어? 일로 와.
매미가 안 나. 매미가 있나 한번 확인해 보는데 없었다.
냄새 안 왔어. 음.
매미 기다리고 있었다.
매미 기다리고 있었대. <laughs> 우리 가령이 지금 매미 기다리고 있는 거야. 매미야, 너 어딨니? 가령이가 기다리고 있어.
매미 있나 하긴 했는데 없어. 매미가 언제쯤 올까? 가령아, 그거 간지러워? 약 발라야 되겠다. 모기 물렸어, 우리 가령이. 할아버지, 물파스 어디 있어요? 가령이 저기 발 간지러워.
여기요.
어디, 어디?
여기 빨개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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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,
여기도, 여기도.
여기도? 됐어?
응.
됐어?
응.
됐지?
응. 왜 물이에요?
어? 물이냐고? 물파스야. 이름이 물파스.
아유, 아유.
냄새.
<laughs> 물파스 냄새, 그지? 아유, 가령이 눈물 날라 그런다, 그지? 어머, 다 먹었네. 한 번만 더 빨아볼까? 어이구, 냄새 지독하네.
냄새.
있어? 나와? 이거 분리수거 하는데 갖다 버리자. 어머, 뚝 떨어졌네, 국물이. 자, 이거 저 베란다 분리수거 하는데 갖다 줬지. 어이구, 왜? 왜 그래? 가령이 왜 그래? <laughs> 왜? 발이 아파?
응.
가자. 이러면 안 돼, 이러면. 갖다, 저 소파에. 어우, 저, 쏟긴다, 쏟긴다. 빨대 세워. 그렇지. 갑시다, 갑시다. 우리 가령이.
파스는 금방 발, 왜?
이제 좀 있으면 냄새 없어져. 날라가.
왜요?
자, 밀어봐, 가령아. 이거. 문 밀어봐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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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저기다 버려. 파란색. 좋아요. 어우, 뜨겁다. 어휴, 뜨겁다. 어휴, 뜨겁다. 밖은 엄청 뜨겁네. 됐다. 자, 가령이. 와, 잘 몰고 가는데, 가령이? 이제 가령이 저 자그마한 공이 여 소파 밑으로 가면 이제 찾아야 된다.
우와. <laughs> 잘하는데? 우리 가령이 잘하는데?
이렇게 하는 거예요?
응, 그렇게 하는 거야.
너 청소하니까 안 해.
어?
잘 안 나와. 청소하니까. 싹 안 나와. 처음 시작.
어.
다 여기.
또 이제 이거 딱 꽂아놨어?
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?
그건 거기는 왜 동그라미가 있지? 그지?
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?
그건 어떻게 하는 거지? 정말? 여기다 딱 집어넣나 봐. 아, 할머니 알았다. 가령 일어서 봐. 공을 여기다 놔봐. 공 여기다 놔. 여기다가. 그러면 있잖아. 가령아, 요거 가지고, 응? 요거 가지고, 요 공을 요렇게 해서, 요렇게 해서, 슝! 아이고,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. 한번 해봐, 가령이. 요 가운데다 놓고, 여기다 놓고, 해봐. 그렇지. 잘했다.
성공!
아, 성공. <laughs> 아이고, 잘했다. 아이고, 잘했다. 또 해봐. 오, 우리 가령이 잘했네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잘 놓고 침착하게 해야 돼. 침착하게. 두 손으로 잡고. 그렇지. 아, 조금 더 세게 하면 돼. 응. <laughs> 그렇지. 잘했다.
할머니 해봐.
할머니 해보라고? 할머니 해봐. 알았어.